너네들은 너무 소곤소곤대 소곤소곤 대야지. 이렇게 크게 말하면 목이 아파. 레몬즙을 마셔.
소리가 너무 커. 엄마 여기서 말해.
나도
소리가 커서 지금 마이크 마이크 자꾸 나가잖아.
초코배
소리가 너무 커서.
들어와. 나도 가까이 해줘.
아, 엄마 가까이 하면 안 돼.
좋아.
아, 저 귀 아파.
싫어, 싫어. 너는 소리를 이상하게 내거나 이렇게 이렇게 내지 말고.
킹 받는 ASMR.
엄마가 오는 소리.
못하세요.
어. 레몬물 먹는 소리.
견과류야.
핑크토끼 견과류 먹는 소리. 땅콩이 없어 안 먹는 소리. 땅콩 없다요?
건포도.
땅콩 없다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내가 할게. 오케이, 안 떨어지는 소리.
개껌 씹어.
아, 준혁이 머리 맞는 소리. 과자 뜯는 소리.